일본은 예쁜 카페가 굉장히 좋거든? 이쪽을 찍어야겠다. 그래가지고 한국 카페들처럼 한 자리에 딱 앉아서 그런 게 좀 눈치 보이더라고. 뭐 심심하기도 하고 혼자니까. 근데 이 영상을 찍는 거니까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아, 같이 가면. 그래서 한번 가봅시다. 진짜 찐 주택가 한가운데 여기에 카페가 있다고 싶은 곳에 있는 카페 소마, 끽사텐 소마라는 곳인데, 구글 지도를 리뷰를 읽어보니까 평점이 굉장히 높더라고. 인기도 많고. 지금 지나가다가 내가 지나쳤는데 그만큼 숨겨져 있어. 여기네. 진짜 여기에 어떻게 카페가 있지 싶은 그런 공간에 킥사 소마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리가 근데 있을란가 모르겠다. 가봅시다. 나도 처음 가는 거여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すみません、一人ですけど、もしかはい。こちらのお店でその動画とかとても大丈夫でしょうか？私だけですけど。あ、大丈夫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동영상 촬영을 허가받았습니다. 야, 분위기가 엄청 좋네. 지금 주문을 했는데 손님이 여기도 나밖에 없네. 지금이 아침 오픈 시간에 와서 그런 것 같아. 저번에 이것도 리뷰 읽어보니까 점심 이후에 오면 줄 선다 하더라고. 굉장히 진정되고 조용한 가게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조용한 영상이 되겠네. 일본식 정원이 딱 있는 게 참 보기 좋아. 테이블은 동그란 제일 가운데 있는 테이블에 앉았고, 또 코너마도 있고, 주인분 한 분이서 운영하시는 가게인 것 같아. <laughs> 다음엔 좀 라멘집 같은 데 가야겠는데 너무 조용한데? 이렇게 조용한 유튜버 찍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
그래도 이렇게 좋은 곳에서의 경험을 영상으로나마 남길 수 있어서 다행이다.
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메뉴가 나왔는데 올리브유의 향이 확 올라오는 게 식욕을 돋구네. 오늘의 런치 세트 중에 크로크 뮤슈를 선택했습니다. 가격은 드링크 플러스 400엔 정도? 굉장히 저렴해요.
ミルクお砂糖いらですか？
あ、大丈夫です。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그런 느낌? 약간 영상으로 보니까 계란찜 같네. 근데 사실 이 크로크 무슈보다도 커피를 좀 마셔봐야겠어. 커피는 심플한 잔에 담겨 나왔네. 굉장히 맑다 해야 되나? 깔끔한 커피네. 특색이 없다고 할 수도 있겠고 깔끔하고 따뜻한 커피 딱 좋아. 크로크 무슈. <laughs> 맛있다. 바삭한 식빵에 약간 부드럽게 늘어지는 베샤멜 소스와 그 위에 쫄깃한 치즈. 사실 맛없을 수가 없는 음식이긴 해. 크로크 무슈가 프랑스 음식이겠지? 이름을 들으면? 프랑스 사람들도 참 맛잘알이란 말이야. 뭔가 사람들의 수다 소리가 좀 채워져야 그래야 아깝지 않을 것 같은 정말 좋은 공간인데 나밖에 없으니까 참 아깝다. 식기 소리밖에 안 들려.
진짜 보물 같은 곳이다. 걸어올 수 있을 거리에 있는 곳인데 진짜 보물 같은 곳이야. 이런 곳 좋아하는 친구들 있으면 꼭 데리고 오고 싶은 곳인데 내 동네 친구들은 <laughs> 다 남자애들밖에 없어가지고 카페에는 딱히 데리고 올 친구가 없다. 인간관계가 좁은 그런 인간이어서. すいません。今、プリンの注文は可能でしょうか？
え、
プリン大丈夫でしょうか？
プリン、ああ、ありますよ。
はい。
はい、大丈夫です。
あ、プリンお願いします。
一つ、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
バニラアイス乗せますか？
あ、なしで、はい、お願いします。
なしで、はい。
오늘의 본래 목적이었던 푸딩을 주문했습니다. 바닐라 아이스 드시겠어요? 해서 목적이 푸딩이기도 하고 그렇게 막 배고프지도 않아서 푸딩만 주문했어요. 기대가 되는구만.
全部差し上げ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준비되었습니다.
엄청 금방 나왔네. 블랙 푸딩이라고 불러도 되겠는데? <laughs> 한입 먹어봅시다. 약간 부서지는 게 질감이 있는 푸딩이네. 아, 이게 위에 쌉쌀한 시럽인데? 커피는 아닌 것 같고 쌉쌀한 시럽인데 어떤 시럽인지 모르겠다. 흑설탕 시럽이랑 가까운데 거기서 단맛을 줄이고 그 카라멜, 그러니까 아마 이게 태운 맛이겠지? 그런 맛을 좀 강하게 넣었다. 다른 푸딩보다 특색이 있는 푸딩인데 그 쌉쌀한 맛이 푸딩 커스터드의 단맛하고 잘 어울려. 오, 맛있다.
저기 꽂혀있던 책인데 메이지 다이쇼 쿠라이노 모노가타리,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본의 정말 레트로풍이라는 시대가 범람했던 1900년대 초, 1800년대 후반에서 1900년대 초에 대한 내용을 담은 잡지 같습니다. 딱 이 가게가 추구하는 스타일이 뭔지를 알겠다. 이거 보니까 아사히 beer hall, beer hall 같은 게 처음 생겼을 때인가 봐. <laughs> 맨날 이렇게 앉아서 당고에 그 말차 마시던 사람들이 이런 beer hall 앉아있으니까 되게 어색했겠다. 진짜 신문물이었겠다. 수영복도 이때 처음 도입된 것 같고. <laughs> 이 피아노 <laughs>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엽네. 커피도 팔고 계시네. 와, 에스프레소 잔 너무 오래 있었다. 민폐다. 나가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ごちそうさまでした。 정말 근사한 경험을 했고요. 끼싸소마라는 곳이고요. 되게 주택가 한가운데에 있고 진짜 숨겨져 있는 보물상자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주인분, 마스터분하고 얘기를 잠깐 했는데 갑자기 내일 약속을 잡게 됐어. 모르는 <laughs> 처음 본 분인데 내가 한국에서 왔다니까 자기 친구 중에 한국어 공부하고 있는 분이 있다고, 그래서 만나보지 않겠냐고 하더라고. 내일 9시에 밤 카페에서 한번 만나볼래요? 하길래 만나볼게요 했거든. 왜냐면 나 지금 일본에 와서 친구가 없어가지고 좀 외로웠거든. 그래서 동영상 시작한 거여가지고. 근데 갑자기 계산하는데 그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나는 감사히 덥석 물었지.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는 집에 다시 걸어가서 오후엔 알바하러 가야 합니다. 알바하기 위한 힘을 굉장히 훌륭하게 충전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